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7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체 12절 말씀인데 우리 12절 전체를 함께 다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27장 1절부터 12절 말씀 제가 먼저 읽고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하였더니,
다윗이 가드에 도망하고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니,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으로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으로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1년 4개월이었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슬 사람과 그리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그슬과 애굽 땅으로 살던 거주하였느니라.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이르매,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랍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다윗이 그 남녀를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아니한 것은 그의 생각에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다윗이 행한 일이 이러하니라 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거주하는 동안에 이같이 행하는 습관이 있었다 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고 생각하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붙잡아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의 날개 밑에 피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해주시고 내 자신을 돌아보아 주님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주님의 마음과 뜻을 더 분명하고 선명하게 깨닫는 그 길과 그 자리에 있기를, 아버지 하나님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교만한 자리에 그 길에 서지 않는 아버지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전에 도망의 세월이 대략 10여 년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한 7, 8년 정도가 우리가 앞장까지 보았던 26장까지의 내용이고, 이후의 기간이 오늘 본문에서부터 시작되는 가드 망명 기간입니다. 블레셋으로 다윗이 이렇게 망명을 하게 되는데 이 과정 가운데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우리가 두 가지 측면으로 함께 묵상을 하고 그리고 함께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묵상은 무엇이냐면 기도하지 않는 생각은 믿음이 없는 선택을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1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다윗은 사울을 다시 한 번 더 살려주고는 자신을 따르는 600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블레셋 가드 성읍으로 망명을 갑니다. 다윗이 왜 가드로 망명을 갔냐? 1절에 드러나는 이유는 뭐냐면 이스라엘 땅 안에서는 사울을 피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가는 게 더 유리하다라고 판단한 거죠. 이미 다윗은 사울을 두 번이나 살려주었습니다. 첫 번째 엔게디 동굴에서 살려줄 때도 사울은 다윗에게 눈물을 흘리면서 다윗이 의롭다라고 하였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다시 군사를 모아서 다윗을 죽이려고 왔습니다. 두 번째 살려줄 때에는 사울이 자신의 입으로 자신이 잘못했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렇다면 세 번째가 없을까요? 네 번째가 없을 것이라고 확언하거나 확신할 수 있겠습니까? 다윗은 지금 사울의 추격이 두려워진 것입니다. 정신이 나간 사람이 국가의 최고 권력을 쥐고 있는데 그 정신 나간 그 사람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니까 얼마나 불안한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성경에서 드러나지는 않지만 다윗은 자신을 따르는 이들의 식량 문제에 대해서도 책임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셀 때 그 숫자는 성인 남자만을 셉니다. 즉 600명이 전부가 아니라 그와 함께한 가족들이 있다는 뜻이죠. 오늘 본문의 3절에서도 그 가족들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데 그 가족들까지 모두 합하면 못해도 2,000명은 넘어갈 거라는 것이 이때 당시에 다윗이 자기가 데리고 있던 사람들의 숫자였습니다. 다윗은 이들을 돌볼 수 있는 능력이 한계에 달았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발에게 먹을 것을 구했던 거였고, 나발은 계산을 해보니 2,000명이 훌쩍 넘는 그 사람들에게 줄 식량의 값이 너무 크니까 다윗을 모욕하고 거절했던 것입니다. 이런 현실적인 문제 앞에서 다윗은 생각합니다. 블레셋 땅으로 가면 사울이 나를 포기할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다윗이 한 가지 실수를 합니다. 전에는 자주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응답을 듣던 다윗이 이번 결정을 할 때에는 하나님께 묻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1절에 보면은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다윗이 마음에 생각하기만 하고 따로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 묻는 장면이 없는 것이죠. 평소에 많은 기도를 했던 다윗일 거라고 우리는 추측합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그러했겠죠. 그런데 이 순간만큼은 사울에게 쫓기는 두려움과 자신을 따르는 이들을 내가 책임져야 된다는, 내가 이들을 먹여 살려야 된다라는 그 부담감에 마음이 급해져서인지 다윗은 하나님께 묻지를 않습니다. 우리는 평소에 예배를 잘 드리고 말씀도 많이 알고 많이 읽고 그렇게 하면 그 생각과 선택이 자연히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방향으로 흘러갈 것이라고 기대하기도 합니다. 분명 그런 기대감대로 되어지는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틀린 말은 아니죠. 그런데 우리 삶에는 하나님의 말씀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 쉽게 조금 놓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있는 게 아니라 죄가 있고 죄를 짓게 하는 죄성도 있고 그 모든 것을 주장하는 사단의 세력도 함께 있는 것, 우리가 자꾸 이것을 조금 쉽게 놓치고 있진 않나 싶습니다. 이 사단의 세력, 특히 사단은 또 광명의 천사의 옷을 입고 오기도 하고, 그래서 예수님을 유혹할 때에도 말씀으로 유혹했고, 최초의 인류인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유혹을 했었는데, 우리가 이 부분을 자꾸 조금 너무 손쉽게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때문에 말씀을 많이 알고 있고 그 말씀에 대해서 내가 이러이러한 논리를 다 이렇게 들었다고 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모습으로 무조건 흘러가고 그런 선택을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렇게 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 사단이 방해하고 있는 부분들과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을 폭발시키는 부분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사무엘도 이새의 첫째 아들 엘리압을 보고 마음이 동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나단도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당연히 허락할 것이라고, 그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확언을 하였었습니다. 말씀을 잘 알고 그대로 살고자 애쓰며 그렇게 살아내고 있었던 성경의 인물들도 그 순간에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께 묻지 않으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선명하게 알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실수가 우리한테 없는지를 돌아보게 하는 오늘 본문입니다. 상황이 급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헌신해온 시간들이 있으니까, 그 가운데 내가 배운 내용들이 있으니까 기도를 조금 줄이거나 안 해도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쪽으로 내가 갈 수 있다라고 우리가 조금 실수를 하는 것은 아닌지, 아니면은 기도를 하기는 하는데 급한 마음에 얼른 형식적으로만 진행한 것은 아닌지, 그렇게 선택을 했던 것은 아닌지, 내 자신을, 우리 자신을 함께 돌아보게 하는 본문 말씀이죠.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 느헤미야가 술관원장으로 있을 때 왕 앞에서 발언할 기회를 얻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 성경 말씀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잠시 기도하였다. 왕 앞에서 발언을 하는데 왕이 물어보는데 느헤미야 너 지금 무슨 일이냐라고 왕이 물어보는데 즉각 대답을 해야만 하는 그 순간임에도 불구하고, 그 급박한 순간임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가 잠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그 장면이, 제 모습은 어떠한지 조금 더 돌아보게 되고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은좌교회 성도님들 마음에 두려움이나 염려로 기도를 멈추게 하는 그런 일들이 혹시 생깁니까? 아니면은 다급함이나 바쁨으로 기도를 멀리하거나 소홀히 하게 되는 일이 생깁니까? 우리가 믿음 없는 그런 마음의 생각, 다윗이 그냥 마음에 기도하지 않고 그냥 믿음 없는 생각을 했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가 먹여 살려야겠다라고 했던, 하나님 앞에서 사람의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다는 요나단의 믿음과 같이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와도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왔다라는 그 다윗도 그 순간에 사울이 쫓아오는 것에 대한 두려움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못했던 것과 같이 혹시 그런 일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있습니까? 그때에도 우리 한순간만 더 이 말씀이 떠올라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고, 그리고 그런 마음으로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 묵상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침묵 가운데 우리의 신앙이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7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서 산 날수는 1년 4개월이었더라. 여러분, 이 1년 4개월은 다윗이 시글락에 머문 기간입니다. 그 외에 블레셋 지방에 좀 더 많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근데 우리가 조금 생각할 게 있습니다. 가드왕 아기스가 다윗의 망명을 받아주는 거죠. 근데 왜? 왜냐면은 이전에 22장에서 다윗이 쫓아 도망갈 때에는, 그때에는 다윗이 미친 척을 하면서 아기스에게서 도망쳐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왜 지금 시간이 지나서 아기스가 다윗을 받아줬느냐? 여기에 대해서 생각해 본다면 일단은 그때 당시에는 블레셋 사람들도 다윗이 첩자가 아니었을까? 다윗이 첩자짓을 하려고 망명을 신청한 게 아니었을까라는 의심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미 8년여 가까이 사울에게 쫓기는 다윗의 모습을 이제는 블레셋 사람들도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블레셋의 이 아기스가 생각하기로는 다윗을 내 편으로 만들어서 그리고 사울과의 완충지대의 작용으로 이렇게 삼아야겠다라고 한 거죠.
다윗도 그 과정 가운데에서 다윗이 자기에게 광야 한 곳을, 들 한 곳을 달라고 합니다. 마치 본문을 보면은 그냥 아무 곳이나 하나 달라고 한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은 그 땅을 주십시오라고 다윗이 지목한 땅이 있습니다. 그 땅이 시글락인데 왜 시글락을 지목했냐면 여호수아 때 유다 지파가 분배받은 땅 가운데 하나가 시글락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글락을 블레셋에게 빼앗긴 거죠. 그래서 다윗은 그 땅을 본인이 아기스에게 부탁해서 그 땅을 본인이 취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윗은 그 다음에 블레셋 왕 아기스에게 말을 하지 않고 유다 접경 지역에 있는 이방 민족들을 다 정벌합니다. 그 가운데에서는 그들에게서 식량을 빼앗아서 자기의 사람들을 먹이려고 하는 의도도 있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유다 지파의 근심을 없애려는 마음이 없었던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맨 뒤에 보면 우리가 읽었던 본문 가운데 뒤에 보면 아기스가 너 어디 갔다 왔냐? 라고 했을 때 다윗이 사실대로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거짓말을 하게 되죠. 사무엘상 27장에는 다윗이 기도로 하나님께 묻는 장면이 없는데 또 한 가지가 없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언급되지 않습니다. 마치 다윗이 하나님을 부르지 않으니, 다윗이 하나님을 찾지 않으니, 하나님도 다윗을 부르지 않고 찾지 않는 것 같은 모습처럼 사무엘상 27장에서는 하나님이 이름이 언급되지 않고 하나님의 존재도 언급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렇다고 해서 다윗을 버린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떠난 것이 아니라 다윗과 함께 하고 있었습니다. 다윗을 지켜보고 있었죠. 뒤에 30장에서 다윗이 아말렉을 공격할 때 제사장 아비아달을 통해서 에봇을 가지고 하나님께 묻는 장면이 이때 다시 나옵니다. 그 중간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다윗이 블레셋에 있으면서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있죠. 그런데 이 30장에서 다윗이 하나님께 물을 때 놀랍게도 하나님이 곧바로 응답을 해주십니다. 즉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하나님이 곁에서 보고 계셨던 거죠. 창세기에서 이와 비슷한 장면이 있습니다. 그게 어떤 장면이냐면 요셉이 형들에게 의해서 애굽에 팔려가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37장의 그 장면에서도요, 하나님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름도 언급이 안 됩니다. 그런데 이후 39장에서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있을 때를 평가하기를 뭐라고 말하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분명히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갈 때 하나님의 이름은 언급되지 않고 하나님이 등장하지도 않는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했다라고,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윗은 분명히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선택한 길이 아니었습니다. 사울을 두려워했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했었고 다윗이 하나님 앞에 묻지도 않았던 장면이 오늘의 27장이죠. 때문에 28장에서 보면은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공격하러 갈 때 다윗도 함께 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은 믿음의 선택이 자기 종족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된 거죠. 이스라엘의 왕이 되도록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죽여야 하는 위기에 처하게도 하는데 그 선택의 시작이 뭐냐면 기도하지 않고 블레셋을 선택했던 여기에서 시작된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을 떠난 게 아니었습니다. 다윗이 잘못된 선택을 했고 위기 가운데 빠지게 되는 과정 가운데 있었으나 하나님이 다윗을 버린 게 아니었던 거죠. 다윗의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이 사라진 것도 아니었습니다. 비록 잘못된 선택을 한 다윗이지만 블레셋 땅 시글락에 있으면서 유다 접경 지역에 있는 이방인들 물리치고 이스라엘의 안녕에 도움을 주고자 하고 어떻게든 그 시글락 땅을 다시 유다 지파에 복속시키려고 애쓰고 노력했던 다윗의 모습 또한 있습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은 순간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한테 기도하지 않고 선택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은 순간이 벌어집니다. 우리가 우리의 잘못 때문에 그렇게 했다면 우리가 스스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잘못했으니까 혼나도 싸다. 근데 이런 자세가 아니라 그렇게 하나님이 침묵하신 것 같은 순간에, 내 잘못 때문에 하나님이 침묵하신 것 같은 그 순간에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나를 도우소서 라는 모습으로 나아간다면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다시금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은데 딱히 나의 죄된 모습이 없다면 요셉과 같이 묵묵하게 기도와 성실로 주의 얼굴을 구한다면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하였더라는 평가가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은 그때가 어쩌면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점검하면서 더 진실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침묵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신앙이 드러나게 되죠. 아, 나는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사람이구나. 내가 다시 주님 앞에 부르짖어야겠다. 아, 내가 어떤 죄 때문에 이렇게 됐는지 잘 모르겠다. 그러니 주께서 깨닫게 하시기까지 내가 주의 전에서 주의 말씀 앞에서 기도와 은혜로 살아가기를 결심하겠다. 오히려 하나님의 그 침묵 가운데서 우리의 참된 신앙의 방향과 모습을 점검하고 우리의 신앙의 밑바닥을 드러내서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새로워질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줄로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다윗이 잘못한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도 동일한 역사가 일어나길 우리가 함께 소망하며 기도하는 오늘 하루 되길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주님께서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서 오늘 다시 한번 주의 말씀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우리가 기도하면서 선택할 수 있는 것, 기도하면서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 것을 매 순간마다 정말로 기도하는 것, 진실하게 기도하는 것. 근데 그것이 나 혼자 혼잣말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로 기도, 주님께 상달하고 주님의 응답을 받는 아버지 하나님 그 믿음의 기도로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의 선택들을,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혹여나 우리가 잘못된 선택으로 말미암아 지금 침묵 가운데, 하나님의 침묵 가운데 있는 것 같다 하더라도 아버지 하나님, 내가 내 잘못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내 믿음을 아버지 하나님 선명하게 주님 앞에 드러낼 수 있는, 그리고 주님께서 나를 버리신 게 아니라는 그 선명한 믿음 가운데에 오늘 하루 주님 앞에 매달릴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